여러분, 이거 아세요? 올림픽 수영 경기에 나온 선수가 수영을 못해서 익사할 뻔한 이야기를 말입니다. 이천 년 시드니 올림픽에서 열린 백 미터 자유형 예선 경기장에선 좀 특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무도 없는 레인에 잔뜩 긴장한 채 홀로 서있는 선수의 이름은 적도기니 출신의 에릭 무삼바니. 당시 어떻게든 기록을 줄이려 전신 수영복을 입었던 다른 선수들과 달리 유독 돋보이는 파란색 삼각 수영복을 입은 그는 곧 심판의 신호에 맞춰 몸을 던집니다. 그렇게 무삼바니가 힘차게 물살을 가르는 순간 관중들 사이에선 소란이 벌어졌습니다. 왜냐고요? 전문 수영 선수라고 하기엔 많이 이상해 보였으니까요. 그렇게 개염을 뽐내던 그는 반환점을 돈 후에 체력적인 한계까지 맞이한 듯 보입니다. 거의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이 선수의 수영 경력은 고작 팔 개월. 과연 어떻게 이런 사람이 나라를 대표하는 올림픽 선수가 될 수 있었던 걸까요? 여기엔 다 이유가 있는데, 당시 국제수영연맹은 새로운 세기를 맞아 이십일 세기 최초의 올림픽이 될 시드니 올림픽을 기념해 훈련시설이 부족한 개발도상국의 선수들을 초청해 특별히 올림픽을 치를 수 있는 출전 기회를 주기로 계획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나라 중 하나가 바로 적도기니였죠. 하지만 적도기니는 매우 가난한 나라였던지라 전문적인 선수는 아예 존재하지 않았고, 결국 나라 차원에서 급하게 꾸려진 적도기니 올림픽위원회에서는 수영선수를 찾는다는 라디오 광고를 냈죠. 그리고 이 라디오 광고에 혹한 청년이 있었으니 바로 무삼바니였습니다. 그는 살면서 제대로 수영 한번 해본 적 없었지만 반신반의하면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지원했는데, 당황스럽게도 지원자는 무삼바니 단 한 명뿐이었고 결국 그는 유일무이한 적도기니의 국가대표로 발탁됐습니다. 하지만 수영 관련 코치가 없는 적도기니에서 그에게 지원해준 건 호텔에 있는 십 미터짜리 수영장이 다였죠. 아무도 없는 수영장에서 허우적대던 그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주변 어부들에게 조언을 얻어 낮에는 악어와 뱀이 득실대는 강에서 수영을 하고 새벽엔 호텔의 수영장에서 아침에 배운 것을 복습했습니다. 그렇게 팔 개월간의 피나는 노력 후 올림픽이 개최된 시드니에 도착한 그는 곧 충격에 빠지게 되는데, 그를 기다리고 있던 것이 연습해왔던 십 미터짜리 수영장보다 훨씬 큰 무려 오십 미터 길이의 수영장이었기 때문이었죠. 절대 완주를 할 수 없을 것이란 생각에 아예 출전을 포기하려 했지만 국민들이 당신을 응원하고 있다는 대회 진행 요원들의 설득에 의해 결국 울며 겨자 먹기로 남아공 수영 코치로부터 용품을 지원받아 경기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심란한 마음을 감추지 못하는 그에게 행운의 여신이 찾아온 것이었을까? 공교롭게도 경기에서 부정 출발로 인해 상대방 선수들이 실격하게 되어 혼자서 예선전을 치르게 됩니다. 그렇게 간신히 반환점을 돌아 이십오 미터를 남긴 지점에서 그는 결국 체력적인 한계로 몸부림을 치게 되는데, 하지만 일만 칠천여 명의 관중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무삼바니를 응원하자 결승선을 마침내 통과하게 됩니다. 그렇게 경기를 끝낸 무삼바니는 후에 인터뷰를 통해 이렇게 말했죠.
다른 선수들은 메달을 위해 수영했지만 나는 익사하지 않기 위해 수영했다. 그의 기록은 일 분 오십이 초 칠이. 어쩌면 올림픽 백 미터 자유형 경기 종목 사상 가장 느린 기록일 수도 있겠지만 수영 선수가 존재하지 않는 서아프리카 출신 선수가 끝끝내 백 미터를 완주한 올림픽 역사에 남을 최고의 기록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무삼바니는 뱀장어란 별명이 붙으며 일약 스타덤에 오르게 되면서 그의 유명세로 인해 적도 기니엔 오십 미터짜리 수영장이 두 개나 생기게 됐죠. 그러나 무삼바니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천육 년 독일 뒤셀도르프에 열린 백 미터 수영 경기에 특별 초청되어 오십이 초라는 엄청난 기록 갱신을 하며 수영에 대한 열정에 불을 붙였고, 현재는 적도기니의 대표팀 수영 코치로 남아 후배 선수들에게 살아있는 교훈이 되는 지도자가 됐습니다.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